휴, 제 마음같이 춥네요. 어떻게든 성공하고 맙니다 진짜. 자, 오늘 기필코 성공하고 맙니다. 가야돼 가야돼! 와! 아 진짜 씨! 아 진짜 씨! 쉣! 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.
저는 형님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솔직히 될 것 같으세요? 안 될 것 같으세요?
축구 선수 생활을 십육 년 하면서 마음 먹은 대로 다 했었던 것 같아요. 안 됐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저, 저기서도요?
어디요?
위건 위건.
위건에서도 다 마음 먹은.
<laughs> 약간 걱정돼. 형이 어제도 찼죠? 오늘도 차죠? 내일도 찰 거잖아요. 버틸까? 약간.
뭐 근육은 선수 때도 뭐 쥐가 잘 나진 않았어. 기본적인 거 있잖아. 쥐가 많이 났어요. 물 많이 마시고 아니면 마그네슘 먹어야 된다. 그건 기본인 것 같고. 근데 나는 원체 스트레칭 하는 걸 좋아했어. 한쪽이 좀 불편하다 그러면 한쪽만 좀 왼쪽 발 당기고 한쪽 발만 좀 당겨서 그냥 스트레칭.
오, 진짜 유연하다.
그럼 뭐 양발 그러면 그냥 이렇게 있으면서 그냥 하고.
오, 이게
아, 아이고.
저도 네, 좀 뭐 안 유연한 편까지는 아닌데 그 쥐 예방하는 거에는 고양이가 최고지 않아요?
계속 스트레칭. 좋았어 좋았어. 좀 더 가라고. 가봐 가봐 더. 나는 선수 때 어쨌든 십이 점 팔이 기본이고 십삼 킬로그램 이상씩 항상 뛰었으니까.
네. 네.
그리고 근육 부상은 단 한 번도 당해본 적이 없거든. 맨날 스트레칭하고 벌려서 스트레칭하고 그리고 조금 더 벌려가지고 바깥으로도 하고 안으로도 하고.
어.
선수들은 뭘 제일 많이 쓰냐면 인사이드 패스를 많이 하잖아.
네.
그럼 내전근이 되게 중요해. 여기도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벌렸을 때도 효과적으로 조금 더 손으로 안에를 조금 더 당겨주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안에가 되게 스트레칭 많이 되거든.
아,
그치 그치. 느낌 오잖아 이 안에가.
네, 좀 와요, 와요, 와요. 그냥 경기 날 물 많이 마시고,
경기 전날부터 좀 꾸준히 마시는 것 같아.
아, 바나나도 먹고.
바나나도 먹고. 경기 전에 바나나 또 안 먹는 선수들도 있어. 미끄러진다 그런 것들 때문에라도 김이랑 뭐 이런 것도 시합 전까지는 안 먹고.
아하. 김도 미끄러져.
김은 약간 좀 싫어진다 뭐 이런 것들.
아, 그럼 상대 선수한테 가서 막 김 싸주고 그래요.
자, 좋다 좋다 좋다. 처음에는 할 수 있었다 생각했는데 촬영을 하면 할수록 강인이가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지네요. 강인이 다시 하라 그러면 못하겠지?
제 생각도 할 수 있다 한 표. 할 수 있습니다!
우리 지금 구독자분들 지금 칠백 분이 좀 넘게끔 계세요.
할 수 있어!
그분들을 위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 기필코 성공하고 말 거야.
할 수 있습니다!
자, 오케이 오케이. 자, 화이팅 하자. 자, 가야돼 가야돼!
가야 돼, 가야 돼!
가야 돼!
가야 돼!
가야 돼!
가야 돼! 가야 돼!
가야 돼! 우와!
아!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!